오늘
그 줄이 없다고 얘들아. 책 피라. 내일 시험이다.
뭐 저도 못 사준디. 어차피 이길 거라서 니네 그냥 기대만 하고 있어라.
아, 어. 사주지 말고 다리 사이만 굴으면 되는데.
조용해라. 이거 켜놨다. 몇 초 할 차례고? 빨리 얘기 안 하나?
이백사십사.
어. 오늘 너 잘해라. 니 멘탈 개 흔들리니까. 많이 흔들 거니까 내가.
음.
자, 이거는 너무 쉽다. 야, 이 바닥, 이 페이, 이 단원 중에 제일 쉬울 거다, 아마.
음?
오.
자, 은규야, 이백사십사 쪽에 십사 번이다. 은규야, 다 복귀하면 아마 일 년 놓아야 되니까 마음의 준비하고 와. 내일 우리 경기가 있거든.
아이고.
영상 쌤이 제일 기대하는 것 같은데.
아니, 내 전마들, 어?
<laughs>
그거 할 생각이 너무 기쁘다.
뭐, 뭐, 뭐가 기뻐요?
아.
지는 사람이 한 수 배웠습니다, 아니죠?
그리고, 예, 다시는 깝치지 않겠습니다. 까지 하기로 했잖아요, 저희. 당구, 당구로 깝치지 않겠습니다.
야, 그렇다고 내가 너한테 다시는 깝치지 않겠다. 이건 좀 아니지.
아,
어? 어? 적당히 해라. 족 터지기 전에. 그러면 제가 그때 또 좀 아는 수가 있다.
어.
어, 지우야, 내일 보자. 지우야, 집에서 해야 된다.
아니, 잠깐만, 지금 이 동영, 동영상 키고 지금.
초록색.
아니,
왜? 뭐, 그거 아이가. 뭐고, 그거 하잖아, 너 유튜버들. 아, 그거 뭐라노? 어벤져스 아니다.
어벤져요?
어벤져스.
어그로브 아니, 뭐고.
아, 어그로. 에?
아니, 어그로가 아니고, 그 일상생활 찍는 거 뭐라노?
브이로그.
아, 브이로그.
어그로.
와.
와, 참, 미친네.
<laughs> 대단하시네.
브이로그 그래.
네.
브이로그지, 뭐. 야, 첫 번째 얘가 실근 갖는다, 그자? 그럼 뭐 써야 돼?
판별식 영보다 크거나 같다.
판별식이 뭐 돼야 되노? 대답 잘해라. 어, 왜? 중근도 포함되는 거니까. 맞나, 실근은. 마, 이주원 안 보나, 임마.
네, 보고 있습니다.
어, 어. 자, 그 다음 얘가 허근을 갖는다.
판별식은 영보다 작다.
어. 짝수니까 뭐야? 영보다 작다네. 그자?
네.
그럼 뭔데? 안 할란다, 이거는.
뭐야? 아, 갑자기요?
그냥 이거 해가지고 두 개 공통분모 찾으라고.
응?
음,
이거 판별식 뭔데? 케이제곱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크거나 같지?
아. 네.
그 요거 판별식 쓰면 짝수니까 케이제곱에서 뺀다. 삼 케이 더하기 사를 얘가 뭐야? 영보다 작으란다.
영보다 작다.
그러니까 두 개 뭐? 그냥 공통범위 찾으라고. 그죠? 할까?
아니요.
네.
눈빛이 많이 흔들렸네.
에?
아니 K 플러스 이고 뭐 임마 할 거다.
아니, 할 수 있어요.
멘탈 약한 놈아.
<laughs>
얘는 K가 이보다 크지?
네.
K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지? 또는 와
또, 아니, 쌤. 그거, 아, 안 붙입니까?
뭐를
그거 등호라고 하나?
어 그래 붙일 거다.
아, 는?
<laughs>
붙이려면 네가 불렀잖아 임마.
아.
어 금방지게 쌤 말하고 이제 웃고 있네.
거짓말!
아이, 까불어놔라.
응?
그냥 작다니까 이렇게 되잖아. 그래서 뭐, 두 개 공통분 찾으라고 수직선 그래가지고.
네.
맞나?
네.
아,
내가 이 부위, 이 부위 중에 제일 쉬운 문제다. 뭐, 실근 가지니까 판별식 쓰니까 이렇게 나왔고, 허근 가지니까 이렇게 나왔다. 이거 공통부분 찾아라. 그게 답이겠네. 그죠?
아,
얼마나 쉽노? 문제는 쉽지?
네.
어. 자, 이런 문제 나오면 바로 백 점 받았지. 이런 문제만 나와주면.
음.
자, 이제 다음 파트하고, 이거 말고 다음 파트 말고 다 다음, 마지막에 하는 게 제일 어렵다. 근데 이거 기출문제 했던 건데, 너가 모르는 거는, 모르면, 이건 좀 두지 마야지. 그죠? 두 번이나 나왔었는데. 자, 오 번은 쉽다. 예를 들어, 막, 형이 수업하고 있는데 딴 거 하고 있네. 어? 이제 내가 설명하는데 밑에 문제 풀다 걸리면 진짜로 맞는다. 저 몽둥이로. 사랑의 매로. 알았지, 얘들아?
어.
어? 합의한 거야. 서로 고발할 게 없음. 어? 유경이 대답 안 하나?
아. 아.
안 하나? 끝까지 안 하네.
<laughs>
아직 안 했어? 죽는다, 너. 빨리 대답하라고, 막.
수업 합시다.
말 돌리네.
와, 니 말도 건방지네.
아유, 왜요?
니 하자면 해야 되나?
아니, 저 갑자기, 아니, 와, 해주세요.
어? 봐라, 정말 벌써 멘트 흔들렸다. 아유, 저래가지고 무슨 당구 친단 말이고. 아니, 지금이라도 기권할 수 있다, 경윤아.
남잔데요?
난 여자라서.
<laughs>
선생님 혹시 쫄려요?
아, 하나도 안 쫄리지. 나 진짜로 왼손 쳐도 사람이 있을 것 같긴 하다, 내가.
저 눈 감고.
음,
누가 한번 쳐라, 그럼. 나 왼손으로 칠게. 어? 자, 봅시다. 자, 이거는 뭔데? 이거는 쉽다. 왜? 두 근이 모두 양수래. 그자? 그 말은 무슨 말인데?
양수?
어, 두 개가, 두 개가 실근이 있는데 두 개 다 양수래. 근데 이거는 지금 등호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는 거는 어떤 경우도 판, 어떤 경우도 들어주는 거야? 이런 경우도 들어주는 거야. 뭐야? 뭐 하는 거고?
음?
이 차 방정식에서 이렇게 되면 실제적으로 이건 중근이니까 우리 x가 일이라고 하지. 근데, 근데 두 근이 모두 양수인데 판별식이 뭐 서로 다르다 그러면 이거 등호 있어야 돼, 없어야 돼?
만약 서로 다른 양수면 그래, 없어야 되잖아.
그럼 없어야죠.
근데 등호가 있다는 소리는 뭔데? 요렇게 중근으로 일, 일 가지는 것도 뭐야? 두 근이 모두 양수라고 포함시켜주는 거야, 지금. 알겠나? 그러니까 서로 다른 두 양수가 아니기 때문에 뭐야? 판별식에 영을 붙인 거야, 지금. 알겠나?
네.
맞나? 자, 그래서 뭐야? 서로 다른, 뭐, 어쨌든 간에 두 근이 모두 양수라는 거는 근이 일단 하나 아니면 두 개는 있다는 소리지. 그자? 거기다가 둘 다 양수니까 뭔데? 두 근의 합도 양수고 두 근의 곱도 양수라는 소리야. 그자? 이거 별거 없잖아. 뭐 뻔한 소리지 뭐. 자, 두 근이 모두 음수다. 어쨌든 근이 하나 아니면 두 개 존재하니까 뭔데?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고, 그 다음에 두 근이 모두 음수니까 합이 뭐 돼야 돼? 음수 돼야 되고, 곱은 양수 돼야지.
네.
맞나? 이까지 얘기해도 별거 없잖아.
네.
그지? 그 다음에 뭐야? 서로 다른 부호? 자, 두 근이 뭔데? 서로 다른 뭐? 부호다.
음.
자, 그러면 이거는 무슨 말이고? 합이, 합의 부호를 알 수 있나 없나 이거?
없어요.
그래, 없지. 왜? 누가 더 큰지 모르잖아. 마이너스가 더 숫자가 큰지 플러스가 더 숫자가 큰지 모르잖아. 그지? 그러니까 뭐 얘는 합의 부호는 알 수 없어.
네.
근데 곱의 부호는 무조건 뭐라고?
음수.
음수제. 쌤, 근데 이거는 판별식 안 써요. 얘는 안 써도 되는 이유가 있지. 왜? 자, 우리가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라는 뭔데? 이 차 방정식이 있으면 우리 근을 구할 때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를 쓰지.
네.
근데 두 근의 곱이 뭐야 여기서?
A분의 C.
에이분의 씨제. 그 말은 에이분의 씨가 영보다 작다는 소리지.
네. 네.
그럼 얘는 무조건 뭐가 돼?
예?
마이너스 사에이씨는 무조건 뭐가 돼?
양수.
그래, 양수 되지. 비제곱도 양수지. 어쨌든 간에 영 아니면 양수지.
네.
그럼 요 안에가 무조건 뭐 된다는 소리고 얘가 음수 되면.
양수.
그래, 양수 되니까 판별식 할 필요 없어. 있어 없어? 없지. 무조건 양수 될 건데 뭐. 그지? 맞나?
오.
그러니까 두 근이 서로 다른 부호일 때는 뭔데? 그냥 뭐 곱이 영보다 작다 하면 되고, 두 개 다 모두 양수, 두 개 다 모두 음수하면 뭐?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고, 뭐야? 두 근이 모두 양수일 때는 합, 곱이 전부 다 양수. 그 다음에 모두 음수일 때는 합은 음수, 곱은 양수 돼야 된다. 이해됐지? 별로 없지 이거는. 그지? 그래서 요거 적어주시면 되고. 자, 바로 문제 넘어갑시다. 자, 필수예제 십오 번.
음.
자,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 얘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k의 값의 범위를 구하라 돼 있네. 자, x제곱이고 마이너스 케이엑스 더하기 k 더하기 삼 이퀄 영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단다. 자, 뭐 두 가지만 해볼게. 일 번, 삼 번만 해보자. 두 근이 모두 양수다. 그자?
자, 방금 했지? 자, 우진아 뭐 쓸까?
예?
두 근이 모두 양수일 때 뭐 써야 되노? 뭐 확인해야 되노?
판별식.
응?
판별식.
판별식이 뭐 돼야 되는데?
누구보다 양수니까 명 영보다
빨리 해라.
아니 영보다 부분이 모두 양수니까.
이게 뭐인가?
빨리 해라. 아니.
이 수업 안 들었나 방금? 이 분 전에 했는데?
아니요, 알아요.
그래, 빨리 해라.
영보다 크다.
저 새끼 봐라. 내가 그렇게 등호 붙는 이유를 얘기해줬는데도 저 크다고 한다, 바보 같은 게.
아, 등호 있어야 돼요. 네.
중근도 포함한다 했잖아, 임마.
맞아요.
뭘 빠졌나? 뭐 하는데, 니? 방금 전에 일 분, 이 분 전에 한 걸 그게 못하나.
아니 아니 알아요. 실근이어가지고.
그럼 또 뭐 할 건데? 또 불러봐라.
아니 그렇게 하고
어.
부분이 모두 양수.
그래, 뭐 써요? 이거 분위기 갑자기 싸게 만드네, 이 새끼가 또.
아니 응?
어? 니 뭐 생각하고 있는데, 니 지금? 막 할 때.
아니 아니
내가 두 근이 모두 양수일 때 뭐 조사를 했는데, 이제.
응?
야, 니 뭐 했냐? 내 설명할 때. 뭔 생각하는데, 니 지금.
아무 생각도 안 했는데.
근데 아무 생각도 안 했는데 왜 기억을 못 하는데, 임마.
응? 그거 아, 아 그거 뭐지? 두 근의 합이랑 곱 K
두 근의 합이 얼만데? K가 뭐 돼야 되는데?
어 K가 양수
그 다음에,
두 근의 곱 K 플러스 삼
어, 어,
양수.
어. 그 다음에 이거 불러라, 판별식.
음 이분의 아니 아니 K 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 마이너스 십이.
그럼 범위가 뭔데, 이거는?
어 육이랑 마이너스 K는 육보다 크고 크거나 같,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다나 안 하나? 자, 그 다음에 너가 이거 어떻게 할 거고? 야, 정신 똑바로 차려라, 손우지.
예.
어, 뭐 하는 데니?
아니,
어? 자, 너가 봐봐. 이거 지금 내가, 이거 다 세 개 나왔지? 자, 이거 너가 어떻게 할 건데? 공통 부분 찾을 거야? 뭐 어떻게 할 거야? 내 그림 그려볼까? 육보다 크거나 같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보다 뭐야? 작거나 같다. 그 다음에 이거는 K가 뭐야? 마이너스 삼보다 크지?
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보다, 아이고, 크다, 다 B인 거다.
네.
마이너스 삼보다 크고, 그 다음에 영보다 뭐야? 크다. 그자?
오.
자, 이거 범위 어딜까, 답이? 내가 너희 헷갈리게 하려고 일부러 이상하게 그렸다. 범위 어딜까?
K는 영보다 크다.
음. 음. 음, 꺼주세요.
육보다 크가 낫다.
그치. 육이 맞지.
와.
왜? 지금 결국에는 조건이 몇 개고? 한 개, 두 개, 세 개제.
네.
그래서 뭐야? 선이 세 개 꺼진 데가 뭐야? 공통 부분이라는 소리잖아.
아.
그래서 뭐야? K가 육보다 크거나 같다가 답이겠지.
아, 오케이.
그죠? 조금 더 너가 뭐야? 선명하게 알고 싶으면 그림 그릴 때 뭐야? 육을 갖다가 제일 원래 육하고 얘를 갖다가 제일 크게 그려.
네.
그 다음에 뭔데? 마이너스 삼보다 크다. 아니, 마이너스 삼보다 크다. 그 다음에 뭐야? 영보다 뭐야? 크다 하면 이런 식으로 될까 아이가?
크다.
그자?
와우.
그러면 여기가 뭐야? 공통 부분이라는 소리지. 그래서 뭐야?
아.
답은 뭐? 육보다 크거나 같다가 답이겠네, 이거는. 맞나?
오호.
조건이 세 개니까 세 개 다 만족해야 된다.
네.
그 다음에 삼 번은 뭐 하면 되노?
한번
방금 이 번은 어차피 똑같은데 뭐만 달라, 여기서? 두 근이 모두 음수는 이것도 같고 이것도 같을까, 아이가? 뭐만 달라져? 두 근이 모두 음수일 때는.
부등 없다.
양수일 때는 달라지는 게 뭐가 있노?
달라진 거요?
어.
오. 오호.
맞아요.
아휴.
맞아요.
어?
야, 두 근의 곱이 양수 아이가?
아,
두 개 다 음수라도 임마.
두근의 합.
맞아요.
합이 음수로 바뀌잖아.
예.
합임수요.
그럼 마이너스끼리 더하면 음수 아이가?
아,
어? 야, 양 두 근이 모두 양수일 때는 판별식도 양, 영보다 커야거나 같아야 되고, 합도 영보다 커야 되고, 곱도 영보다 커야 되지. 근데 두 개 다 모두 음수일 때는 뭔데?
네.
판별식이랑 곱은 영보다 커야 되지만 뭔데? 합은 뭐야? 영보다 작아야지.
네.
마이너스를 두 번 더했, 두 개를 더했으니까. 맞나?
네.
예.
어, 힘들어, 씨. 자, 두 근이 서로 다른 부호다. 뭔데, 손우지? 이건 뭐만 하면 된다 했노, 내가.
어,
대답 잘해라.
저거 그거잖아요. 두 근의 곱.
어. 두 근의 곱만 뭐 하면 돼?
K 플러스 삼만 뭐 되면 되는데? 곱이 뭐 돼야 되는데?
음수.
그래, 음수 돼야 되지. 부호가 다르니까. 그래서 K는 뭐야? 마이너스 삼보다 작으면 된다. 근데 판별식은 왜 안 한다 그랬노? 두 근이 모두 음수일 때는 뭔데? A분의 C가 뭐야? 결국 얘가 지금 식에서 보면 우리가 A, B, C 했을 때 뭐야? A분의 C가 음수란 소리니까 뭐 곱이 음수니까 뭔데? 판별식 루트 안에가 무조건 뭐가 된다고?
판별식 양수.
그래, 양수가 된다. 그래서 뭐야? 판별식 따로 안 한 거야.
네.
됐나?
네.
음,
자, 그 다음에 다음 게 이제 어렵지. 자, 이 어려운 게 너가 왜 어렵냐면 너가 이거 기출문제 두 번이나 나왔는데 기억을 하려나 모르겠다.
이거까지?
내가 시험 두 번 쳤는데 두 번 나왔어, 이 비슷한 문제가.
두 번?
두 근이 뭐야? 어떤 거보다 크다.
이거 아직 안 배운 거였어요.
안 배운 거예요?
안 배운 게 아니고, 씨.
네?
어?
네?
그래, 설명해줬잖아. 설명 안 해줬나, 그래서. 그래서 기억하고 있나, 설명해줬는데.
아니, 아니, 시험 쳤을 때.
어? 자, 너가, 나는, 나는 아직 기억난다. 그 문제가 숫자까지. 두 근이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고 나왔었어, 그 문제가. 어, 어떤 이 차 방정식 주고, 두, 그래.
저희 푼 거요?
그건 이 차 함수랑 관련되니까 풀 수 있지.
아.
그러고 그거는 축이 나와 있었단 말이야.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었단 말이야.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었단 말이야.
음.
얘가 뭐야? 두 근이 마이너스 이보다 뭐? 크래. 그죠? 그럼 어떻게 되는데? 들었던 사람 기억해봐라. 이거 문제 내가 풀을 두 번, 비슷한 거 두 개나 풀어줬었다.
음,
마이너스 이보다 크라고요?
어, 두 근이 이 차 함수니까 이래 생겼을까, 아이가? 아래로 볼록일까, 아이가? 어떻게 생겨야 되는데?
네.
두 근이 이보다 클라 그러면 함수가
그러면 그냥 그 y가 마이너스 이보다 오른쪽에 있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음 y 값이 y는 둘 다 영 아이가?
네.
근데
아, 그런가?
그게 아니라 너가 이거의 근은 누구랑 닿는 거야?
네?
라고요.
이거의 근을 갖다가 함수로 표현하면 근은 누구랑 닿는 걸 근이라고 그러는데.
음?
X축.
그래, x축이잖아. 그럼 뭔데? x축하고 닿는 게 얘보다 오른쪽에 있으라고.
아, 예.
맞나? 그래서 뭐 이렇게 될 거야. 그지? 맞나? 그러면 한번 생각해봐라. 만약에 이가 두 근, 내가 이거 알파 베타라 갈게. 여기가 알파고 여기 베타야.
네.
만약에 마이너스 이가 여기 있으면 어떻게 되는데? 마이너스 이라면 y 값이 무슨 값 나오노?
영.
함수, 어?
영.
이씨. 야, 이씨, 마이너스 이러면 영 나오나, y 값이.
아, 음수.
음수 나오잖아. 근데 만약 이렇게 생기면 마이너스 이러면 뭐가 나오는데?
양수!
요, 그래, 양수 나올 거 아이가? 이거 마이너스 이일 때 양수 아이가? 맞나? 결국에는 두 개 다 오른쪽에 있으려 그러면 알, 뭐고, 마이너스 이 넣었을 때 얘를 내가 에프엑스라 그러면 에프엑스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넣었을 때 영보다 뭐야? 커야 된다 소리야. 그지?
네.
그 다음에 조사할 것도 뭐 있노? 일단 근을 가져야 되니까.
조사.
두 근이 모두 여기 있어야 된다니까 뭐 또 뭐 써야 되노? 일단 근이 존재해야 될 거 아니야. 뭐 써야 돼? 근이 존재해야 된다.
판별식.
그래, 판별식이 뭐 돼야 돼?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 실근이 존재해야 되니까 어쨌든.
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또 뭐 있노? 이것도 내가 설명했다. <coughs> 얘들아 봐봐. 마이너스 이 넣어서 양수 되는 경우는 이런 경우도 있단 말이야. 알파 베타가 이렇게 된 경우도 뭔데? 마이너스 이를 넣었을 때 뭐야? 양수야.
네.
맞잖아. 근데 우리는 오른쪽에 있어야 되잖아. 그지?
네.
맞나? 그 말은 무슨 말인데? 마지막으로 뭐? 축을 조사해봐야 돼.
아, 그때 말했던 것 같은데?
이, 그래. 축이 뭐야? 얘보다 오른쪽에 있어야 돼. 그죠?
네.
그러면 근데 얘는 지금 축이 얼만데? 완전 정수 바꿨을 때.
일.
음.
그래, 일이니까 뭔데? 그냥 자동적으로 일이 이긴데. 그죠? 그래서 이거 특별히 안 했던 거야, 그 문제는.
음.
누가 풀었던 그 문제는. 그죠?
네.
그래서 일단은 뭔데? 두 근이 모두 오른쪽에 있거나 두 근이 모두 왼쪽에 있으면 뭔데? 지금 뭐 나눠져 있노, 이게? 어. 자, 두 근이 모두 다 오른쪽에 있으면 뭐? 마, 그 숫자고 요거 P라고 했을 때 이 숫자를 갖다가 요 함수에 집어넣었을 때 무조건 뭐야? 양수가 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 실근이 존재해야 되니까 뭐?
양수.
판별식이 뭐야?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 그 다음에 뭐? 축도 뭐라고?
조사.
이보다 뭐야? 커야 된다 소리야. 맞나?
네.
좀 살.
네? 마이너스 이 아니에요?
아, 그래, 얘 P라고. 그래, 마이너스인데 P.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어. 그 숫자보다 커야 된다고. 그래야지 축이 요거보다 오른쪽에 있어야지. 어쨌든 간에 얘들도 뭐야? 오른쪽에 있을 거 아니야.
네, 네.
그죠?
오호, 톱.
자, 그래서 이렇게 된다. 그럼 이거는 뭐 될까, 얘들아? 똑같다. 이제 어떤 숫자를 기준으로 했을 때 뭐야? 왼쪽에 있어야 된다. 일단은 두 개 다 똑같지. 요거 두 개 다. 마이너스 이 넣었을 때 양수 나와야 되고. 그죠? 그 다음에 판별식 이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 또 이제는 뭔데?
네.
축이 어떻게 돼야 돼? 얘보다.
왼쪽.
그래, 왼쪽이니까 축이 뭔데? 요 축이 P보다 뭐야? 작아야 된다 소리야.
작다.
그죠? 네가 생각하면 쌤 이거 축인데 왜 축인데 왜 축이 P보다 작은데 이거 어떻게 표현해야 하는데? 여기에다 문자를 줄 거란 말이야 이제.
어,
이렇게 되면은 축이 뭐 되노? 마이너스 이 케이엑스 되면.
K, X. 뭐지?
아, 아, K.
그래, 그냥 K 되죠. 어차피 너가 이거 완전 제곱식 만들면 이렇게 될 거 아이가.
맞네요.
그래야지 뭐야 이렇게 나올 거니까. 어쨌든 축이 K니까 이제 축에, 축에다가 문자를 줄 거니까 이것도 조사할 경우가 나올 거야 아마. 문제 풀다가 해줄게. 그래서 두 개 다 어떤 수보다 크거나 작다 나오면 요 세 가지만 생각하면 된다. 외우려고 하면 절대 안 내진다. 그냥 뭐야, 생각을 해봐. 그냥 그림 그려가지고.
오.
<coughs> 그 다음에 뭔데? 두 근 사이에 P가 있다. 요거는 뭔데? 간단하다. 뭐 알파랑 베타 사이에 만약에 이가 있다 그러면 그냥 뭐야? 에프 이만 넣으면 뭐 이를 넣었을 때 영보다 작으면 된다 소리야. 왜? 영보다 작으면 당연히 뭐가 되겠노 얘들아?
음수.
아니 아니. 얘가 영보다 작으면 어떤 숫자를 집어넣는데 이 점이 밑에 있다는 소리는 아래로 볼록인데 얘가 영보다 작다는 소리는 무조건 이거 판별식은 뭐 나오겠노?
영보다.
그래, 크겠지. 왜냐하면 봐봐라, 야. 아래로 볼록인데 음수가 나, 어떤 숫자를 집어넣어서 음수가 나온다는 소리는 무슨 말인데? 이렇게 그려져 있으면 이거 내가 뭔가를 집어넣었을 때 음수가 나올 수 있나 없나?
없어요.
없지. 근데 내가 뭔가를 집어넣는데 음수가 나왔다는 소리는 어쨌든 간에 뭔데 얘가 밑으로 내려가 있으니까 무조건 뭔데 근이 두 개 존재한다는 소리야.
와우. 네.
맞나?
네.
그래서 뭐야, 얘는 이 경우만 뭐라고? 그냥 이를 집어넣었을 때 영보다 작다만 판단하면 된다는 소리야. 이거는 판, 판별 쓸 필요 없이.
음.
이해했나?
와우.
어? 자, 그 다음에 자, 두 근이 모두 피큐 사이에 있다. 이거는 무슨 말인데 이제 요거 두 개 뭐야? 짬뽕인가 보네. 자, 이번에 할 거는 뭐겠노? 근 알파 베타가 있는데 얘가 뭐야? 일하고 사 사이에 있으래, 근이. 맞나? 그러면 똑같아. 자, 뭐 일단 뭐 쓰고 생각나는 거 얘기해봐. 알파 베타가 일에서 사 사이를 그러면 일단 뭐 쓰고
음,
앞에 배운 거 생각해봐라. 저 앞에서 배웠던 거.
저 앞.
일 넣으면 양수.
어, 그렇지. 일 넣으면 양수 나와야 될거야, 이거.
어,
네.
그 다음에 또,
아.
어, 사 넣어도 뭐야?
양수.
양.
자, 그 다음에,
다음에. 이제 판별식.
어,
네.
뭐이면 훨씬 뭐 그래.
아, 판별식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어, 어, 어. 그 다음에,
그리고 이제 약간 살짝 조사를, 축 조사를
어, 축. 축이 어떻게 되는데? 이 축이 뭐야?
축이 일보다 오른쪽에 있어야 되나?
봐봐, 이 축도 뭐 일에서 사 사이 있으면 되잖아.
아, 맞네요.
음,
어.
맞잖아.
오호.
그지? 그러니까 뭔데? 결국 이번에는 뭐야? 요거 네 가지 조사해야 되겠네. 맞나?
와.
결국 이거랑 똑같아. 대신에 근데 뭐야? 얘가 이거 사이에 있으니까, 야, X축하고 만나는 점이 여기 있다는 소리는 무조건 이거의 가운데 점이 축이잖아.
네.
그러니까 뭐야? 이거 두 개의 축도 무조건 요 사이에 있는 거야. 맞나? 그래서 뭐야? 축이 일에서 사 사이니까 결국엔 뭐야? 쟤랑 거의 똑같은 거지. 대신에 얘가 두 개라서 결국 요거만 두 개 해준 거지. 이해됐나?
음흠.
됐나, 원준아?
네.
주원이는? 됐나?
자, 그러면 한번 봅시다.
What?
자, 이 번 같은 경우는 뭔데? 일단, 일단은 이 번은 뭔데?
음?
응? 두 근 사이에 이가 있으면 우리 이거 뭐만 하면 되노, 이거 같은 경우는.
음, 두 근 사이에 이?
어. 야, 우리가 방금 했던 것 중에 사이가 있는 건 이거밖에 없어. 두 근 사이에 뭔가 있는 경우는 뭔데? 여기에 이가 있어야 했잖아, 알파, 베타.
네.
마지막에 한 건 이게 아니지, 뭔데? 두 근이 어떤 두 수 사이에 있는 거고, 이렇게, 맞나?
네.
근데 이거 경우는 우리 어떻게 하기로 했는데? 어떤 숫자가 요거 사이에 있다.
넣, 넣읍시다, 그냥.
어?
그냥 식에다가 이를 넣으면 안 되나?
어, 에프 이가 뭐 돼야 되는데?
에프 이가
음,
뭐고?
음수.
그래, 음수 돼야 되지. 야, 이렇게 사이에 있으려면 이것은 이거 양수 음수 돼야 될 거야, 이거.
네.
이게 제일 간단한 거 있잖아. 어? 두 근 사이에 어떤 숫자가 들어간 건 요거만 하면 되잖아, 그냥. 판별식도 할 필요 없댔잖아. 왜? 당연히 얘는 내려갔으니까 음수가 생겼으니까 뭐 영보다 클 거라고.
음,
그지? 그래서 뭐야, 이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면 되고. 자, 이번은 그래서 그렇게 하면 되고. 자, 일 번 한번 보자. 두 근이 모두 일보다 크다 그랬네. 두 근이 모두 일보다 크다 그랬네. 맞나? 알파, 베타가. 그지? 자, 뭐 조사해야 되는 일단 얘들아, 빨리 불러봐라.
일단 일 넣, 아니, 일, 에프 일은 영보다 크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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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또,
그리고
그 판별식.
어, 판별식이, 어,
그렇지. 영보다 크거나 같다.
크거나 같다.
어, 또,
그리고
축.
어, 자, 축이 얼만데?
예?
K.
저기 축이 얼만데?
아, 저기
어, 뭐래, 누가 뭐래 했잖아.
K 아닙니까?
K.
그래, K잖아, 이거. 어차피 이거, 이거 우리, 얘가 나오려 그러면 x 마이너스 k를 제곱해야 될 거예요.
K.
그죠?
그렇죠.
꼭지점에 x 좌표가 축이니까 뭔데? K가 뭐보다?
일보다
그래, 일보다 커야 된다. 이 축이 뭐야? 일보다 커야 된다고, 그죠?
네.
그래서 요거 세 개만 조사하면 된다. 자, 일 집어넣어라. 어떻게 되나? 빨리 집어넣어라.
오, 일, 마이너스 이 케이, 마이너스.
많이 넣네.
오, 빠르시네요. <laughs> 아니요.
자, 이래 되지, 그죠?
네.
하나 나왔다. 그 다음에 판별식 빨리 불러라.
K제곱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이.
음, 음, 음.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 일 마이너스 k는 뭐?
네.
이보다 크거나 같고, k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다.
이, 마이너스 일.
많이 넣네, 경윤아. 그래가 내가 치겠나?
아니, 그게 무슨 상관이에요?
그래가지고, 상관있지, 임마. 그 다음에 k가 일보다 크다. 다 뭐야? 공통 부분 찾아야 된다. 그자? 자, 그래보면, 자, 세 개 다 그려보면 일보다 크다, 삼보다 작다, 그 다음에 뭔데? 이보다 뭐야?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일보다 뭐야?
삼보다 작다. 네.
작다. 자, 그래서 해는 뭔데?
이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다?
음. 그치. 뭐, 조건이 세 개니까 뭐야? 줄 세 개 그어지면 돼, 뭔데? 여기 세 개잖아, 그죠?
저기네.
이렇게 여기서 여기까지.
네.
그래서 요 구간이 뭐야? 해가 되겠네.
와우.
맞나? 그래서 x는 뭐야? 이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다가 되겠다. 그죠? 정확하네.
오호.
자, 일단은 부등식은 여기까지야. 일단 내일 시험 칠 거고. 야, 웅기는 뭐 어떻게 시험 쳐야 되는데?
끝난 거죠, 뭐. 고향 갔는데, 뭐.
웅기는 그럼 국밥 어떻게 먹어요?
못 먹는 거죠. <laughs> 고향 갔는데.